안녕하세요, 주바케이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선수 대체 외국인 선수 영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부터 십 위 순서대로 말씀을 하겠, 말, 말하겠습니다. 케이티는 데스파이네 쿠에바 선수, 쿠에바스 선수와 재계약을 했습니다. 데스파이네는 선수는 작년처럼 잘 평균 자책점 이닝을 잘 던져주고 있고요. 쿠에바스 선수는 초반에 안 좋은 성적을 보여주면서 이 군에 갔다가 복귀를 해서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알몬테 선수는 타격 좋고 홈런도 많이 때리는 선수지만 어, 성실한 플레이를 하지 않아서 방출이 됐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한화에서 뛰었던 제라드 호잉 선수를 영입하게 됩니다. 연봉은 사십, 총액 사십만 달러입니다. 호잉 선수는 주루도 좋고 수비도 좋고 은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이십, 이천십이, 이천이십 년에 한화가 방출시킨 이유는 타격이 안 돼서 방출을 시켰죠. 호잉 선수는 주로 수비가 좋지만 타격이 조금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엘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는 켈리와 라모스와 재계약을 했습니다. 켈리는 작년과 같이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요. 앤드류 수아레즈 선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엘지는 작년에 라모스가 홈런을 많이 치면서 거포 역할을 해줬는데요. 올해는 홈런도 많이 안 나오고 타율도 낮아가지고 방출을 하게 됩니다. 대체 선수는 저스틴 보어. 메이저리그에서도 많은 홈런을 때리고 작년에 소프트뱅크에서 어, 뛰었던 저스틴 보어 선수를 총액 삼십오만 달러에 영입을 합니다. 삼성은 뷰캐넌 선수와 라이블리 선수와 재계약을 했는데요. 뷰캐넌 선수도 작년처럼 잘 던지고 있고 라이블리 선수는 초반에 조금 못 던지다가 초중반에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부상 때문에 방출을 당하게 됩니다. 어, 라이블리의 대체 선수는 메이저리그 경력이 꽤 화려한 몽고메리 선수를 총액 육십만 달러에 영입을 했습니다. 피렐라 선수도 팔십오만 달러에 영입을 했는데요. 연봉을 조금 많이 받았지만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조금 부진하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아직도 삼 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는요, 로맥과 재계약을 했습니다. 로맥은 작년 초반에 못했지만 후반에 타율을 끌어올리면서 재계약을 했습니다. 로맥은, 어, 지금 타율이 조금 많이 안 좋지만 일 할, 이 할 초반으로 장타가 홈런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지만 타율을 조금 끌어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폰토 선수는 초반에 조금 안 좋고 부상도 겹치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부상을, 어, 부상 끝나고 복귀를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르위키 선수는 어, 네. 조금 부상이 겹치면서 방출을 당하게 됩니다. 대체 선수로는 샘 가빌리오 선수로 총액 삼십사만 육천만 달러에 계약을 했습니다. 구속은 빠르지 않지만 제구가 좋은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엔씨는요, 알테어 선수와 루친스키 선수와 계약을 했습니다. 루친스키 선수도 이닝도 많이 던지면서 평균 자책점도 좋으면서 잘 던지고 있고요. 알테어 선수도 홈런도 많고 타율도 꽤 괜찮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웨슨 파슨스 선수는 초반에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초중반부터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움은 요키시 선수와 계약을 했, 재계약을 했습니다. 요키시 선수도 잘 던지고 있고요. 스미스 선수와 계약을 했는데 스미스 선수는 두 경기만 케이비오 리그에 등판을 하고 방출을 돼서 작년에까지 키움에서 뛰던 제이크 브리검 선수를 키움이 재영입합니다. 제이크 브리검 선수의 연봉은 총액 사십팔만 달러로 영입을 합니다. 프레이, 프레이타스 선수는요, 방출이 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대체 선수를 영입하지 않았습니다. 두산은 로켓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로켓 선수는 잘 던져주고 있다가 지금 부상을 입었고요. 아린, 아리엘 미란다 선수는 초반에는 좀 굉장히 안 좋은 성적을 내주어 주는데 초중반부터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습니다. 페르난데스 선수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롯데는 작년에 잘한 투수죠. 스트레일리 선수와 재계약을 했고 또 유격수를 수비도 괜찮으면서 타격까지 좋은 마차도 선수와 재계약을 했습니다. 마차도 선수는 잘 던져주고 있는데 스트레이 선수는 조금 평균 자책점이 높습니다. 프랑코 선수는 초반에 제구가 안 되고 볼넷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초중반부터 케이비오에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엄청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기아는 어, 작년에 잘 던져주었던 브룩스 선수와 재계약을 했고요. 터커 선수도 재계약을 했습니다. 브룩스 선수는 잘 던지다가 부상을 입었고 부상을 입고 복귀를 해서도 잘 던지고 있습니다. 터커 선수는 작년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백오만 달러라는 고액 연봉에 재계약을 했는데요. 올해는 홈런도 거의 없고 어, 네, 타율도 굉장히 낮으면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맹, 다니엘 맹덴 선수는 사십육 일 동안 계속 부상 때문에 복귀를 못하고 있는데요. 내일 케이티전에 등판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화는 카펜터 선수와 계약을 했습니다. 카펜터 선수는 초반에 엄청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엄청 싸게 데려왔다고 불립니다. 불렸었습니다. 하지만 초중반부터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감독이 십 일 휴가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 에스에스지전에 호투를 하면서 복귀를 했습니다. 킹험은 S, 작년에 에스에스지, 현 에스에스지, 전 에스케이, 에스케이에서 뛰었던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킹험 초반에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부상을 당했다가 이제 복귀를 해서 어, 네, 그럭저럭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한화는 힐리를 백만 달러 영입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기대를 모았는데요. 부담이 돼서 그런가 힐리는 홈런도 많이 안 때리면서 타율도 그렇게 고, 고액이, 아, 높은 타율이 아니면서 방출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대체 선수는 헤르난 페레즈, 밀워키 시절에 수베로 감독과 같이 팀으로 했던 적이 있고요. 총액 사십만 달러에 한화가 영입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주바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